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구슬미쌤이에요. 오늘은요, 디사이플 프로젝트 우리 사지선다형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니고데모. 네, 밤중에, 한밤중에 예수님께 찾아왔죠. 네, 사람이 일 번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사십육 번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네, 정답을 먼저 보고 우리 친구들 외우면서 넣어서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내 보화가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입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다 하시네요. 사십칠 번. 다음은 예수님과 부자 청년의 대화예요. 대화의 순서를 올바르게 연결한 것을 고르세요. 올바른 것. 정답은요, 삼 번이네요. 미음이에요. 일 번. 예수님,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네, 무슨 선한 일을 해야 되냐고 먼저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이 번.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느니라. 그러면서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삼 번. 영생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켜라. 계명을 지켜라. 그랬더니 부자 청년이 뭐라고 하죠? 사 번. 다 지켰는데 아직 부족한 것이 있나요? 부족한 것이 있나요? 오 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재산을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십팔 번입니다. 바울에 대한 이야기 중 틀린 이야기는 무엇인가요? 네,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 스데반 집사님을 죽게 했어요. 맞아요. 어, 스데반 집사님이 죽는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죠. 이 번. 바울은 다메섹에서 돌아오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돌아오는 길이 아니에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이었죠. 네, 이 번 틀렸습니다. 삼 번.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로마식으로 바꾼 이름이에요. 네, 사실은 이것도 틀렸어요. 네, 예수님을 믿고 나서가 아니고요. 예수님을, 어, 믿기 전에도 어, 로마식 이름은 바울이고요. 네, 또 유대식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에서 쓰는 이름, 미국에서 쓰는 이름, 뭐 일본에서 중국에서 쓰는 이름이 다 다른 것처럼 네, 예수님을 어, 믿고 나서가 아니고요. 믿기 전에도 로마식 이름, 네, 헬라식 이름으로 바울이었고요. 그리고 어, 유대식 이름으로 사울이었습니다. 사 번 바울은 두 번째 전도 여행을 하면서 에베소 교회를 세웠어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 전도, 이 차 전도 여행할 때 에베소 교회를 세웠습니다. 맞습니다. 어, 여기서 지금 문제가 조금 오류가 있어요. 원래는 이 이 번이 답이 하나인데요. 어, 지금 정확하게 말하면 삼 번도 답이에요. 어, 그렇지만 혹시 이 문제가 나온다면 그냥 우리 친구들은 이 번만 답이라고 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골라라 이러면 이 번, 뭐 두 개 골라라 이러면 이 번, 삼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십구 번 교회에 대한 설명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데살로니가 교회. 유대인들이 괴롭혀서 바울은 삼 주 뒤에 떠났고 편지로 격려했어요. 맞지요? 맞습니다. 이 번 고린도 교회. 바울이 하나님의 교회라고 할 정도로 성도들이 사이가 좋았어요. 아니에요. 고린도 교회는요, 문제가 많아서요, 성도들이요, 많이 다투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교회라고 불리었습니다. 이것은 맞지만 사이가 안 좋았어요. 삼 번 골로새 교회. 자주장사 루디아가 세운 교회로 바울을 열심히 도왔어요. 자주장사 루디아는요, 빌립보 교회입니다. 골로새서 교회는요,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로 이단의 문제가 있었던 교회가 골로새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도 틀렸어요. 자주정사는 빌립보, 네, 에바브라는 골로새. 정답은 일 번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만 맞습니다. 오십 번 빈칸에 들어가는 말로 알맞은 것 고르세요. 정답은 일 번이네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아멘. 네, 주기도문이죠. 우리 친구들 다 아는 문제죠.
오십일 번 다음 성경 구절 중에 기도를 알려주는 성경 구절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라고 했네요. 정답은 삼 번인데요. 디귿, 네, 디귿하고 리을이에요. 그러면 이게 뭔지 한번 찾아서 읽어볼게요. 시편 일 편 이 절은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네, 율법에 대해서 묵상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나왔지요. 네, 그래서 아니고요. 시편은 말씀에 대한 거네요. 묵상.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은요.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네, 여호와를 아는 지식에 대해서 나오네요. 이것도 하나님 말씀이네요. 이사야 십일 장도 아니에요. 그러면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 볼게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네, 기도하기를 쉬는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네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오십구 장이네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시게 함이니라. 아, 이거는 보니까요. 하나님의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함도 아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너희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 회개 기도해라. 기도해라. 얼른 회개해라. 하시는 말씀이네요. 네, 기도에 대한 말씀 맞습니다. 정답은 디귿 리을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이 장 이십삼 절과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오십이 번 다음 중 기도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갖고 있는 어린이는 누구인가요? 기석이 하나님께서 기도해, 하나님께 기도해서 내 욕심을 이루려고 해서는 안 돼. 오, 바로 정답이 나왔네요. 맞습니다. 일 번. 이 번 은서 내가 기도하는 모습은 사람들이 지켜봐야 좋은 것 같아. 네. 어, 골방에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 좋아하시는데, 그죠? 어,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네, 그런 것은요, 하나님이 안 기뻐하세요.
은찬, 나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일부러 죄를 짓더라도 회개기도하면 돼. 이것도 아니죠. 네, 회개하면 되니까 나는 치료 죄를 지을 거야. 이거 아닙니다. 영은이, 기도를 듣는 분이 보이지 않으니까 아무에게나 기도할 수 있어. 아니지요. 기도를, 네, 기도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시죠. 정답은 일 번이에요. 기석이에요. 아, 하나님께 기도해서 내 욕심을 이루려고 해서는 안 돼. 오십삼 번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는 뜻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 네, 정답은 일 번이네요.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말이에요. 틀린 것 찾는 건데요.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다스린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는 뜻으로 틀린 것. 이 번. 하나님은 하늘에만 머물러 계신다는 말이에요. 어? 이건 뭐가 잘못됐는데요? 어? 이게 뭐가 잘못됐죠, 여러분? 네, 틀린 거 찾는 거잖아요. 어, 하나님은, 아이고, 잠시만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겠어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라고 하는 뜻으로 틀린 거 찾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말이에요. 맞지요? 하나님은 하늘에만 머물러 계신다는 말이에요. 아니지요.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들어주시는 아빠가 되어주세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만 기도를 들으시는 살아계시는 진짜 신이에요. 맞습니다. 아, 정답은 이 번이 틀렸습니다. 틀린 것 이 번이에요. 하늘에만 계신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땅에 어디서든 이 우주 모-, 어, 만물 모든 곳에 하나님 계십니다. 정답은 틀린 것은 이 번입니다. 오십사 번, 오십오 번이네요. 보기에 있는 기도 중에서 다음 설명에 맞는 기도의 번호를 적으세요. 네, 매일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필요를 위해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정답은요, 이 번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네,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요, 매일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매일 주시는, 네, 그래서 매일매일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매일 하는 것, 일용할 양식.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악한 것에서 보호하시고 해방시켜 달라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네, 정답은 사 번이네요. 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악한 것에서 보호하시고 해방시켜 달라는 기도. 네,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네, <laughs> 보호, 해방. 네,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십육 번입니다. 보기에서 나오는 말을 주기도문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나오는 순서대로 네, 적어보라고 하나요? 고르라고 하네요. 정답은요, 사 번인데요. 한번 볼게요. 한번 주기도문 하면서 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권세 나왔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정답은요. A, C, A, C, D, E, 네, D, B, F 해서 사 번입니다. 주기도문을 어, 외우면서 한번 적어보면 될 것 같아요. 오십칠 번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알려주는 성경 구절 사 번인데요. 한번 볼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친구들 다 아는 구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네, 요건 기도하는 모습은 아니신 것 같고요. 요한복음 오 장 팔 절. 오 장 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네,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하시는 말씀이지요. 마태복음 십구 장. 마태복음 십구 장 어디 있나요? 잠시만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네, 이건 부자 청년에게 하시는 말씀이네요. 그렇다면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네, 예수님께서요, 하나님 아버지께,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모습이네요. 정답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십팔 번. 다음은 누구의 기도일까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요, 십자가에서 못 박히셔서 어, 주-, 돌아가시기 전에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기도였습니다. 오십구 번. 애굽의 왕자로 살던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갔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세가, 어, 어, 갔던 이유 볼까요? 일 번 애굽 생활이 재미없어서. 아니죠. 뭐 애굽의 왕자로 살았는데 뭐 재미가 없겠어요. 이 번 자기가 애굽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서. 아니죠. 삼 번 애굽 사람을 죽인 후 바로를 피하기 위해서. 맞습니다. 사 번 가족을 찾기 위해서. 아니에요. 네, 애굽 사람을 죽여서 모래에 파묻었잖아요. 그게 들통이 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왕이 에, 모세를 죽이겠다는 얘기를 듣고 무서워서 네, 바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죠. 육십 번. 하나님은 불이 붙은 어떤 나무를 통해 모세를 찾아오셨나요? 네, 미디안 광야에 가서 네, 양을 치며 살고 있었죠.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에게 찾아오셨어요. 어떤 나무에 불이 붙었지요? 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요. 나무가 타지 않는 거예요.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불 붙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모세에게 찾아오셔서요. 정답은 일 번 떨기나무입니다. 육십일 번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을 순서대로 바르게 쓴 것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아, 마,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발, 발이 먼저입니다. 네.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네, 시편 백십구 편은요, 다윗이 썼다고 했잖아요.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사랑해서요. 시편 백십구 편은요, 한 절 한 절이 다 하나님의 말씀, 계명, 뭐 법도, 율례 계속해서요. 어, 시편 백십구 편 아주 긴데요. 한 절 한 절 감동이에요. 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던 다윗입니다. 어, 주의 말씀, 말씀이 딱 오면은 시편 백십구 편, 백십구 편 하면 주의 말씀, 네, 기억해 주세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이었습니다. 육십이 번입니다. 모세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을 한 가지 찾으세요. 정답은 이 번이라고 되어 있네요. 한번 볼까요? 아닌 것 찾으세요. 형 아론과 함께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고 말했어요. 네, 맞습니다. 홍해 앞에서 백성과 함께 두려워했어요. 네, 백성과 함께는 아니에요. 백성들은 두려워했는데요. 네, 모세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삼 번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함께 있었어요. 맞습니다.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께 함께 있었죠. 그래가지고 백성들이요, 늦게 내려온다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금송아지로 만들어 놓고 있었어요. 우상을 섬기고 있었죠. 사 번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물이 없어 불평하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맞습니다. 네, 모세에 대한 설명 어, 세 가지는 맞고요. 이 번이 아닙니다. 홍해 앞에서 백성과 함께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두려워했습니다. 네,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이번 홍해 앞에서 백성과 함께 두려워했어요. 이게 잘못된 이유를, 이유를 보면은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을 보니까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렇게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여호와께서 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싸우신다. 이렇게 담대하게 말했네요. 아주 멋진 모세입니다. 그래서 이 번이 틀린 거예요. 홍해 앞에서 백성과 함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만 두려워하고 원망하고 불평했지요. 모세는 아니에요. 담대했습니다.
육십삼 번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바르게 짝지은 것은 무엇인가요? 이스라엘 백성 중 정답은 십이 번, 아니야, 삼 번인데요. 열두 명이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보고 왔어요. 네, 열두 명은요, 열두 지파잖아요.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 대표로 뽑았잖아요. 그래서 열두 명이고요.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보고 왔잖아요. 정탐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사십 일을 하루를, 어, 일 년으로 쳐서요. 사십 년 동안, 어, 가나안 땅을, 아니야, 가나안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방황하는, 어, 시간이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와서 그렇습니다. 육십사 번 가나안 땅을 보고 왔던 정탐꾼 열두 명이 모두 했던 말. 네, 열두 명이 공통적으로, 공통적으로 했던 말입니다. 일 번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좋은 땅이고 풍성하고 아름다운 과일도 있어요. 일 번 정답이 바로 나왔네요. 네, 열 명과 두 명의 정탐꾼, 예, 긍정적인 보고를 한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부정적인 보고를 했던 열 명의 정탐꾼, 모두가 같이 했던 공통적인 말은 근데 그 땅은 아주 젖과 흐르는 아주 좋은 땅이다 하는 말은 똑같았어요. 그러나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얻읍시다. 아니었죠. 이, 어, 이 말은 어, 모두 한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에 사는 거인의 병 우린 메뚜기 같아요. 네, 이것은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했던 말이죠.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어, 우리는 죽을 거니까 가지 맙시다 이랬던 거죠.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네, 이것은요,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이 한 말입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다 같이 모두가 했던 말은 일 번이에요. 십과 아, 육십오 번 베데스다 연못에서 베데스다 연못에서 예수님을 만나 병 고침을 받았던 병자는 몇 년 동안 병으로 고생했나요? 네, 정답은 삼십팔 년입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였죠. 나면서부터 네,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고침 받았습니다. 육십육 번 요한계시록에서 장점이 많은 교회였지만 첫사랑을 잃어버려서 책망받은 교회 이름은요? 에베소 교회입니다. 네, 첫사랑 이러면 바로 에베소 나와야 돼요. 장점은 많았지만 처음 사랑, 첫사랑을 잃어버려서 책망받았죠. 에베소 교회입니다.
육십칠 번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자기 소유를 다 팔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던 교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네, 제일 처음 생긴 초대교회죠. 예루살렘 교회. 성령 충만해서 생긴 교회였죠. 네, 그래서요, 이렇게 서로 교제하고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던 교회의 이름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나중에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네, 핍박을 받아서 죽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핍박받고, 그래서 성도들이 다 흩어지게 되죠. 각지로 흩어지면서 나중에 네, 안디옥 교회를 세우게 되는 그런 일들, 예, 앞에서 또 배웠습니다. 육십팔 번입니다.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에게 어떤 명령을 하셨을까요? 네, 순서대로 네, 볼까요? 정답은 사 번인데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말씀하셨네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네, 사지선다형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안녕.